뚝배기 마냥 끓었다가 금방 식어버리는 하림의 감정은 혼자 불타올랐다가 혼자 식어버리니까 듀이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이번 시즌에 주목해봐야 할 인물은 하림인 게 확실하네요. 분명 저번 회차까지만 해도 듀이에게 발가락 터치와 팔짱을 끼며 듀이를 제대로 홀려버린 하림이는 여자 출연자들에게 듀이를 잼 발라놓은 식빵 마냥 접근 금지하더니 갑자기 듀이에게 확 관심을 꺼버리고 리키에게 직진하기 시작했어요. 이 사이에 베니타를 통해 하림이 듀이를 좋아한다는 말을 전해들은 듀이는 하림에게 당당하게 데이트 제안을 했지만 단번에 까였고 감정을 콩볶아 먹듯 바꿔버리는 하림의 여자 출연진과 듀이, 그리고 시청자들이 정신이 나갈 것 같아요.
제일 억울한 사람은 듀이야. 다른 여자들 접근 못하게 막아놓고 갑자기 돌변하면 듀이가 기회를 엄청 잃은 거지.
그리고 하림이가 아침에 남자들 방에 들어가서 사납게 행동해서 미안하다고 사과하러 갔다가 꽤 오래 시간을 보냈잖아. 이건 사과하러 간 걸까, 물고기들 밥 주러 간 걸까? 더 가관이었던 것은 두근두근 데이트였어요. 리키한테 끌기 시작한 하림은 소라에게 히스테리를 부리는 모습이었어요. 애플을 남자 셋이 운전대를 잡고 여자가 원하는 상대를 골라야 했는데 하림은 소라가 자신이 좋아하는 리키를 선택하지 않을 확신이 있었는지 먼저 고르라고 했죠. 소라는 당연히 관심을 두고 있는 리키를 선택하자 하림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클라이막스인 둘의 탈의실 대화에서 소라는 나 리키 좋은 것 같아 라고 속마음을 말하자 하림은 신경질적인 말투로 좋아해 라고 답했고 당황한 소라는 도와달란 게 아니고 그저 수다 떤 거야 라며 갑작스런 하림의 예민한 반응에 수습을 했어요.
소라는 하림이가 당연히 듀이한테 호감 있는 줄 알고 말한 건데 하림이 반응 때문에 엄청 당황하더라. 그리고 사실 듀이나 리키 둘 다 하림이랑 커플이 확정된 것도 아닌데 여자 출연자들이 너무 눈치 볼 필요 없다고 봐.
하림이가 소라에게 사납게 대했는데 과연 하림이가 남자들 대하듯 소라에게 내일 아침 커피 들고 사과하러 갈까?
한편 현재 인기 만점 리키는 착한 사람이 이상형이라고 말했죠. 그런데 프롤로그의 장면을 돌아보면 하림과 리키가 한 침대에서 서로 껴안는 듯한 모습이 공개되었었는데 이걸 본 네티즌들은 착한 사람을 좋아하는 리키가 감정이 롤러코스터 타는 하림과 커플이 되는 걸 절대 막아야 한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돌싱글즈 관련한 속 시원한 얘기를 더 듣고 싶다면 영상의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